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머플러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수수다 머플러입니다. 9,000원대로 저렴한 가격대로 촉감 부드럽습니다. 펄 약간 묻어나올 수 있습니다. 4위는 렉스템 밍크 목도리입니다. 3개에 15,000원으로 저렴하고 촉감 부드러운 제품으로 간단하게 착용하기 좋습니다. 3위는 캐시미어 머플러입니다. 10종의 다양한 색상 선택지 있고 선물 포장되어 오고 디자인 미니멀한 제품입니다. 2위는 타이러스트 숏머플러입니다. 깔끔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커플용으로 좋고 포장 고급스럽게 되어 옵니다. 1위는 프레조 캐시미어 머플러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머플러로 마감 깔끔하고 오래 착용 가능하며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